안녕하세요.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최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영흥도에 위치한 장경리 해수욕장 바로 앞에 펜션인데요. 영흥도 하면 장경리 해수욕장으로 웅장하게 펼쳐진 모래사장이 정말 멋진데요. 물이 빠진 바다는 가족들과 함께 갯벌 체험을 할 수 있는 서해안의 묘미까지 가지고 있어 많은 분들이 찾는 곳입니다. 펜션으로 가는 길은 포장 도로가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고 바로 앞이 해수욕장으로 인근에는 공원과 각종 상업시설이 즐비한데요. 부지가 도로와 바로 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으로 접근하기 좋고 건물 뒤쪽으로 널찍한 주차장이 있어 주차 걱정도 없습니다. 우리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삼 층 건물로 일 층은 상가, 이 층에 객실 네 개, 삼 층에 객실 다섯 개로 총 아홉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층의 첫 번째 객실입니다. 방과 주방, 화장실 모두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로 널찍하고 시원하게 뚫린 창으로 공원과 바다 뷰로 인해 멋진 전망이 펼쳐져 있네요. 두 번째 객실도 넓고 쾌적한 화장실과 깔끔한 원룸 형태의 방이 있고 스파까지 바다를 바라보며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어 힐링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면 멋진 바다를 바라보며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위로 태양광 설치를 해 날씨에 상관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조성해 놓으셨네요. 이제 매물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목은 대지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평수는 백구십이 평, 팔십이 평, 총 이백칠십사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오십팔 점 팔 평, 연면적은 백사십구 점 육 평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총 삼 층 건물로 일 층은 근생, 이 층, 삼 층은 숙박시설로 되어 있고 이천팔 년 칠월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십사억으로 절충 가능합니다.
옹진군에서 영흥도를 관광특구로 지정하려고 노력 중이라는 언론 보도도 있고, 여름에는 군청에서 물놀이장까지 운영하며 장경리 해수욕장을 가로지르는 짚라인 공사도 진행 중에 있어 우리 매물이 속한 장경리 해수욕장은 옹진군 관광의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 멋진 해수욕장이 펼쳐진 명당자리인 것으로 조금 보수해 사용하면 더 멋지게 탈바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